누가 또 내 얘기하니? 동네 사람들 큰일 나슈, 큰일 나슈.
근데 이거 형 코너에서 하던 톤으로 해야지 왜 똑같은 톤으로.
아, 그래?
그렇게 해야 돼.
그래?
무슨 독후감 발표도
다 바꿔야 돼.
아씨, 그렇게 하라고.
아니고.
형이 그 유행어를 그 톤대로 바꿔야 돼.
아, 그래? 그렇게 얘기를 했어야지 처음부터.
독후감 발표를 하고 있어 왜 혼자. 어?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처럼.
나도 하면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하면서 이게 맞나 이게 이씨.
아니 형 영상을 보여줬잖아.
힘들다. 나는 형은 못 참거든.
<laughs>
용명이 형은 나 진짜 못 참어 잘.
계속 웃어 그냥.
응.
마리아 아베 마리아. 나 김용명이야, 김용명. 욤마- 하-트↘브레이크. 김용명이야, 김용명.
천천히 이따 더 살려야 되니까 조금 힘 빼고 지금은. 저 볼빨간 사춘기. Summer Party.
그거 하라고?
어.
Summer party everything, summer party everything, 스르르 빠빠 두루루 빠빠 줄게 내 갤럭시 신상 S20.
네, 저거 형. 모든 날 모든 순간 행복했다.
모든 날 모든 순간 행복했다. 이게 뭔 노래지?
폴킴, 폴킴.
저거 해줘, 야생화.
야생화.
하얗게 피어난 구름꽃 하나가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나 혼자 외로이 서 있네. 어디야 집이야 아니면 어디야 집이야 아니면 나와봐. 아니 어디냐고 그니까 빌라야? 그럼 앞으로 나와봐. 아니야 어디야? 아파트야? 몇 동인데? 나와봐. 이건데 씨.
야, 이것만 해도 너무 충분할 것 같은데?
많아 많아 엄청 많아 여기. 이거 진호 인스타 거 그대로 갖다 쓰면 되는데.
응.
<laughs>
아이오 Pick Me 있어. Pick Me.
아, 아이유 Pick Me 웃기다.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요. Pick me, pick me, pick me.
그때 형 이거 춤도 춰줘.
아, 우리 같이 해줄게 그거.
아무도 안 놀래. 왜 너 혼자 그런 경각심을 갖고 있냐.
아, 웃겨. 이거 쳐. 이거 곰플레이어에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알지?
곰플레이에 올라오는 거야.
곰TV에 올라오는 거야.
곰TV. 곰TV. 곰TV에 올라오는 거예요?
이거 곰플레이어예요?
안녕하세요. 그저 평범한 한낱 미물에 불과한 개그맨 김용명입니다. 딩고 구시렁벌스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곰TV에 올라가는 겁니까? 비트 주세요. 나 누나 이 약 한번 잡사바이. 엄마, 나 밥 좀 사먹게 돈 좀 줘. 가연이 친구 용명이입니다. 선생님은 네 나이 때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봤어요. 누가 또 내 얘기하냐? 냉이 한 봉지 2,000원, 이면수 두 마리 7,000원, 보성 벌교꼬막 키로에 10,000원, 국방색 양말 5족에 5,000원. 나 김용명이야, 김용명! 누가 또 내 얘기하냐? 동네 사람들 큰일 났슈. 굉장히 큰일 났슈. 이리 떼가 나타났슈. 자유로 3차선에 버팔로 무리떼가 나타났슈. 텍사스 메뚜기 떼가 나타났슈. 베트남에 말벌 떼가 나타났슈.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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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누가 또 내 얘기하니? 내가 슈퍼마켓 문 열어놓지 말랬지. 문 열어놓으면 창문에 이면수 다 모양이가 물어간단 말이야. 서주 아이스바가 다 녹아버린단 말이야. 제사상에 올라갈 배랑 사과 대가리 깎아놓은 거 다 변색된단 말이야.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너만 보인단 말이야. 배 말이야. 나 김용명이야, 김용명. 연마하! 연마하! 하! 하트브레이크. 나도 여기서 꿀리지 않아. 너희들도 거기서 꿀리지 마라. 우리 모두 꿀리지 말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그리 문제야? Something. 요즘엔 이런 게 굉장히 유행인가 봐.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하나만 틀어. 들을 거면 정말로 블루투스로 틀어. 뭐가 그리 문제야? 왜들 그리 문제야? 소리 없이 보내리라. 소리 없이 보내리라. 가라 가라 갇혀 확 갇혀. 내 안에 갇혀 확 갇혀. 아가리 닥쳐 개 다쳐. 하, 누가 또 내 얘기하네?
올티 누구야? 너야? 아니야? 저리 가. 올티 누구야? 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저리 가.
아니요, 아니요.
나는 올티 누군지 몰라. 나는 어르신들의 B, T, Y 방탄 용명단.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꿈을 다 가져가. We are, we are, we are is baby. 뭔가 예감이 좋아. 문득 악상이 떠올라. Summer party, everything's summer party, everything sing. 스르르 빠팝, 두루루 빠팝. 줄게 내 갤럭시 신상 20. 하얗게 피어난 구름꽃 하나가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나 홀로 외로이 서 있네. 후 이번 주 금요일, 후 다음 주 셋째 주 월요일, 후 4월 초파일에 만나요. 후 6월 둘째 주 금요일에 만나요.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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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me 춤을 춘다 여현숙. 뭐가 찢어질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clears throat> 빨간 맛 궁금해 honey. 점점 녹아 들어가는 strawberry 그 맛. 네. 콤티비 나가나요? 네. 신비한 꿈과 행복이 가득한 나라, 꿈꾸는 여러분들의 그곳 롯데월드.
와우.
난 내 삶의 끝을 본 적이 있어. <laughs> 네 마음속은 답답해졌어. 내 삶을 막는 것은 너를 위한 나에 의한 존재. 여기 나온 까닭이 무엇인가? 휘휘휘휘 휘휘휘휘. 너를 위한 나는 트러블 메이커. 그러나 나 또한 너를 위한 트러블 메이커. 조금 더 더 더 더 조금 더 더 더 더.
마이크 잘 사용한다.
네가 가라 하와이 있잖아.
네가 가라 하와이.
아, 잘 봤습니다. 진짜로.
예.
저희 그 구시렁벌스 김용명 씨 오늘 그 소감이 어떠셨어요?
굉장히 그 몽환적인 느낌과 그다음에 약간 토속적인 느낌이 결합돼서
맞아요.
<laughs>
그 조금 뭐라 말해야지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샤워를 하면서 나오면서 제 속옷이 헐렁헐렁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랬는데 제 그 속옷 고무줄을 대가리에 쓰고 계시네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왜냐면 이 대가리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
굉장히 팬인 거 알죠, 용명 씨? 꼭 만나보고 싶었는데, 아니 오프닝에 좀 대본에 없었는데 본인을 그냥 한낱 미물에 불과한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네. 네. 아, 모든 사람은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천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이 천이 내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진호 씨가 그
네. 멋진 말이네요.
오.
개미가 될 수가 있는 거고 개미가 진호 씨가 될 수 있는 거고 이걸 이제
색즉시공.
색즉시공,
불교 용어입니다.
공즉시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공즉시색. 예, 그렇게 돼서 저도 미물이라고 생각하고 저 또한 언제든지 여러분이 될 수가 있고 여러분이 또 제가 될 수가 있다는 생각에 미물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면 무슨 생각으로 오신 거예요, 오늘?
일단 그 제 거주지와 이곳이 가깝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 또 진호와 용진이 어떤 뭐 옛날부터 같이 했던 어떤 이런 의리 이런 걸 생각해서 이쪽에 와서 같이 하게 됐죠. 너무 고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있을 때 사실
저희 미담 옛날 뭐 없나요?
진호는 거의 코너에 거의 옛날에 석포빌라 이런 거에서 거의 진호가 다 이 음악을 만들어줘서 거의 내 음악의 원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맨날 내가 방송 나가면 맨날 그럽니다. 이 음악의 원조는 진호다.
음악의 아버지.
항상 이렇게 해서 만들어줘서
사실 제가 못 살리는 거 이제 용명 씨가 잘하는 걸 제가 캐치를 해서
그렇지, 그렇지.
잘해, 맞아.
만드는 거죠, 그거를.
아, 이렇게 또 옛날 같이 했다고 이렇게 해준 게 또 너무 좋고 그래서
네. 오늘 가장 기억에 남는 구시렁 verse는 뭐였어요? 사실 구수한 verse였어요, 사실은 오늘 좀.
아,
구수한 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하트브레이크가 예.
하트브레이크.
욤마 하트↘브레이크. 그건 어디서 짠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박승대올 이관이라고요. 그 대학로 그 고든이 털보 고든이 바로 밑에 극장인데 거기서 짰죠.
아, 이런 조명 처음 받아본 거죠? 네온 사인 아래서는 처음인 거잖아요.
아니요, 옛날에 클럽 다닐 때도 거의 이런 조명 밑에서 놀고 했어요.
그죠. 옛날에 그 2009년도 그때쯤에 이제 클럽에서 일했었죠, 그죠?
그렇죠. 정확히 따지면 2008년
무슨 역할이었어요? 그게 그 당시 호루라기?
호루라기.
호루라기. 원래 청담동 호루라기 제가 원조죠.
오늘 어쨌든 뭐 오늘은 어떤 심정으로 구시렁 된 거예요, 아까 마이크 앞에서?
아무래도 이제 제 삶의 전반에 걸친 어떤 인생의 그 하나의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런 마디마디를 하나 생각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했죠.
예.
집대성 해본 거죠? 김용명 씨의 인생을.
집대성 한 거라고도 할 수 있고 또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된 거일 수도 있고요.
이런 데는 면도를 일부러 덜 한 거예요, 이런 데는?
어느 쪽이요?
여기 이런 라인은.
아, 여기 깊숙이 들어가면 이 목젖을 깎을 수가 있어서 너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네.
다칠 수가 있어요.
옷은 뭐예요? 오늘 직접 코디하신 것 같은데.
동묘에서 샀어요. 5,000원 주고.
멋을 내신 거죠?
그렇죠.
제가 너무 좋아해요, 용명 씨를.
너무 좋죠.
알죠? 느끼죠, 평상시에도.
아예 뭐 사실 우리는 거의 뭐 몇 년을 같이 했으니까
그렇죠. 아니,
가족이죠. 우리가 16년, 17년이 됐으니까.
거의 아이고 그때 당시 했던 살아남는 사람 내가 손꼽아 해보니까 몇 명 안 되더라고.
사실 용명 씨랑 여기 용진 씨랑 저희 셋이 앉아 있는데 동기예요, 저희가 사실은.
맞아요.
아, 그래서 워낙 또 친하고,
용명이 반장이었잖아요, 우리.
네, 우리 저 대학로 공연장 반장이었죠, 또 용명 씨가.
예.
기억나요? 예전에 우리 웃찾사라는 프로그램 했을 때 대학로에서 등촌동까지 그 당시 이제 김용명 씨가 회색 SM5가 있었죠.
네. 아, 그거를 기억하네요.
네, 그렇죠. 거기에 이제 후배들 태워서 3,000원씩 걷고 그렇게
5,000원도 받고 가끔. 3,000원 받고.
갔었죠.
그 어떻게 그런 걸 기억하지?
아, 좀 기억력이 좋으니까.
아, 기억해. 아, 기억하구나.
아직도 기억나요. SM5.
네.
SM5. 간단한 앞에 다과 준비.
<laughs> 그때 그 앞에 유리창에 모가가 걸려 있었죠.
그렇죠. 그 당시 용명 씨가 레종 폈던 것도 다 기억나요. <laughs> 맞죠?
요즘에 근데 진짜 용명이 형이 어떻게 보면 방송 매체에서 좀 많이 찾는 그런 인물 중에 한 명이잖아요.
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많이 찾아줘서.
그러면 용명 씨의 인생을 달라지게 한 프로그램이 뭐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아무래도 6시 내 고향에서 그 청년회장으로.
네.
아, 그쵸.
네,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 덕양대로 152-2번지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그 스튜디오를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용명이야. 요렇게 해가지고
아, 허리춤도 쳤던 것 같은데?
허리춤 하시는데 어머님 또 나이 드신 분들 또 이렇게 하는데 잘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용명 씨 근데 지금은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먹고 살 만큼 잘 버는데, 근데 왜 요금제를 3만 원대를 써요?
하지만 그렇게 막 잘 먹고 살진 않아요. 왜냐면은 와이파이가 요즘에 공용화가 돼 있어요.
예.
서울시는 뭐 전 지역이.
서울시 전 지역이 와이파이 공용화 시키겠다 그래서 굳이 데이터를 비싼 거 무제한 안 써도 여기도 지금 아까 잡아보니까 5G가 떴더라고.
예.
스튜디오 15로 해가지고.
아,
아, 그 full name을 얘기하니까 재밌네요.
오늘 못 보여준 게 있나요? 아니 좀 아쉽다.
초반에 앞에 제 온 모든 걸 다 쏟은 것 같습니다.
네.
앞에 그 verse에서 저는 사실 verse가 맨 처음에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생일.
아, 그래요?
네.
그건 birthday잖아요.
그러니까 생일날을 birthday라고 하고.
Killing verse라는 뜻이 생일날 죽는다는 뜻이에요.
아, 그래서 killing verse구나.
네. Birth, 생일.
근데 그런 거를 요즘 젊은이들이 흔히 많이 사용하네요, 그런 게.
여권에 적잖아요.
그렇죠. 많이 사용하죠.
아니, 노래방 같은 데 가면 18번 있어요, 혹시? 자주 부르는 노래?
저는 그 이문세 선생님의 나는 행복한 사람 노래 좋아합니다.
잠깐 들어볼게요, 그러면.
그대 사랑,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아, 이렇게 텀도 없이 들어온다고요, 노래?
잊혀질 땐 잊혀진대도
느낌 있다.
그대 사랑 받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노래 잘하신다.
창밖을. 이 정도만 할게요.
예.
미사리 토속주점 같네.
모사에 작심했는데.
근데 용명 씨랑 대화를 계속 나누는데 톤이 저기까지 처지네요, 계속. 이게.
아니, 진지하게 하라며.
아, 진짜 저희 진지해요.
아, 진지한 거지.
지금 좀 영화 인터뷰 하듯이 하고 있어서.
네.
딩고 무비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아, 딩고 무비예요?
네. 딩고 무비를 사랑해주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 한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딩고 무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 무비 그리고 딩고 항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아, 그래요?
아니, 같은 거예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이게 <laughs> 다른 팀이 아니라.
아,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나는 이제 무비팀, 딩고팀 따로 있는 줄 알았어. 아, 우리 딩고 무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주위에 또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셔가지고 조회수도 많이 올려주시고 구독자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 진짜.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에게도.
네. 지금 미처 구독을 하지 못하신 분들은 주위에서 많이 물어보면 소문도 많이 났으니까 요거 구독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재밌는 영상 그리고 지하철에서 혼자 이렇게 낄낄댈 수 있는 그런 영상 여러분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막 유튜브를 가입하시는 분들한테도 네, 한 말씀.
아, 방금이요? 오, 이게 알고리즘 때문에 그쪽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은 계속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딩고는 검색 안 하더라도 어떤 뮤직이라든가 무비 이렇게 검색을 하면 그
예.
알고리즘.
알고리즘 때문에 딩고 무비가 여러분 앞에 찾아갈 수 있으니까 혹 행여나 그거 봤을 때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오늘 할당량 다 채웠네요.
네. 그 마지막으로 1바 댓글 쓰신 분에게 한마디.
빨라지고 있어. 일바 댓글로 쓰신 분에게는 비록 여러분들에게 크게 보여준 건 없지만 그래도 이런 소소한 웃음 하나하나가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를 탄생시키는 딩고 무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용명 씨 저 머리띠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댓글 써주신 분한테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분은 사실 굉장히 유감스러운데 제가 어떻게 만날 수가 없으니까 훗날 머리가 다 벗겨지면 따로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금씩 벗겨지는 상황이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계네요, 기계.
와, 토끼
예?
기계네요.
자판기시네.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세호 형보다 더 빠르시네.
근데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한번 또 나와주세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시렁벌스에서 구시렁 되고 싶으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피스.